제일 부 장인의 망치가 멈춘 이유. 팔백 년 전 고려의 새벽, 강화도의 한판각소에서 규칙적으로 들려오던 망치 소리가 돌연 멈췄습니다. 당대 최고의 각수였던 장인은 수만 번 나무를 깎았으나 부처님의 온화한 미소만은 도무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낮을 잊고 판각에 매달렸으나 새기면 새길수록 나무판 위의 얼굴은 점점 더 기괴하게 일그러졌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효과의 법칙이라 부릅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수록 우리의 뇌는 결핍에 집중하게 되고 손끝에 들어간 과도한 힘이 나무의 결을 망치듯 우리의 과한 욕심은 인생의 순리를 거스르게 합니다. 사십 대 이후 인생의 전환점에서 우리가 빠지는 완벽이라는 함정은 오히려 삶의 표정을 굳게 만듭니다. 장인은 꿈속에서 있는 그대로 새겨라라는 계시를 받은 뒤에야 번뇌를 내려놓았고 비로소 세상에서 가장 온화한 미소를 피워냈습니다. 제이 부 숙련과 몰입, 그리고 비움의 과학. 장인이 도달한 무심은 단순히 손을 놓는 게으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만 번의 칼질을 통해 몸이 숙련도의 정점에 달했을 때 머리의 계산을 멈추는 상태, 즉 운동선수들의 존존에 들어간 상태를 의미합니다. 뇌과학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을 때 미세 근육 조절 능력은 평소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장인이 미소를 새기지 못한 것은 기술 부족이 아니라 긴장으로 굳어버린 손가락 때문이었습니다. 현대의 성공가들인 제프 베이조스나 스티브 잡스 역시 결정적인 순간에 명상을 통해 마음을 비웠습니다. 이미 충분히 쌓인 사십, 육십 세대의 경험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도록 마음의 댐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을 뺄 때 비로소 목표에 닿는 무심중 도달의 진리가 시작됩니다. 제삼 부 실전 무심의 기술과 인생의 완성. 무심의 기술을 일상에 적용하는 첫 번째 단계는 관찰입니다. 내가 언제 손에 힘을 주는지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패턴 인터럽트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 때 의도적으로 흐름을 끊는 의미 있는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팔만대장경이 수백 년을 버틴 비결은 나무의 단단함뿐만 아니라 통풍을 조절하는 비움의 공간 덕분이었습니다. 인생 곳곳에도 이런 비움의 여백이 필요합니다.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한 일그러진 미소를 새기겠습니까? 아니면 평온한 무심의 미소를 새기겠습니까? 비워야 채워진다는 말처럼 마지막 집착을 내려놓을 때 당신의 인생 대장경은 완성됩니다. 제사부 고려의 불길 속에서 핀 집념. 참혹한 전란의 한복판, 몽골 기병이 국토를 유린하던 절망적인 시기에 고려인들은 칼 대신 조각칼을 들었습니다.
장인들에게 판각은 생존이자 신념이었으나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치명적인 독이 되었습니다. 분노와 슬픔이 서린 칼끝은 나무를 거칠게 파헤쳤습니다. 진정한 성취는 내 안의 불길을 잠재우고 평온한 마음을 회복했을 때 시작됩니다. 장인은 자신의 조각칼이 상대를 이기는 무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찢긴 마음을 꿰매는 바늘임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거창한 사명감에 짓눌려 손목이 굳어버린다면 그것은 이미 진정한 수행에서 멀어진 것임을 전란의 불길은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오부 나무가 경전이 되기까지 나무를 깎기 전 장인들은 원목을 바닷물에 삼 년 동안 담가 두었습니다. 나무의 고집스러운 성질과 진액을 빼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후 소금물에 쪄내고 그늘에서 다시 일 년을 말리는 고통스러운 준비 과정이 이어졌습니다. 이 지루한 시간은 아집을 빼내는 시간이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자신을 숙성시키는 그늘의 시간이 있어야만 비로소 세월에 갈라지지 않는 경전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십, 육십 세대가 느끼는 조급함은 때로 이 숙성의 시간을 건너뛰려 하기에 발생합니다. 준비된 나무는 칼을 거부하지 않고 가장 아름다운 결을 내어주며 장인은 이 과정을 통해 애쓰지 않아도 견디는 법을 먼저 배웠습니다. 제육 부 첫 번째 칼자국, 두려움을 마주하다. 수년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나무판 앞에 선 장인은 거대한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목판을 망칠지도 모른다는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조급함이 섞인 첫 번째 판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장인은 그 실패를 통해 완벽주의라는 사슬을 느슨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망쳤다는 사실이 도리어 해방감을 주었으며 비워야 채워진다는 진리를 몸소 체험하게 했습니다. 완벽이라는 환상을 버릴 때 비로소 진짜 완성이 시작됩니다. 장인은 이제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다음 글자를 향해 칼끝을 옮기며 시작은 거창한 성공이 아닌 겸허한 비움임을 깨달았습니다. 제칠 부 번뇌의 늪, 깎아도 보이지 않는 미소. 기세 좋게 나아가던 장인에게 갑자기 손끝의 감각이 사라지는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 노력할수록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장인은 자문했습니다. 나는 지금 부처를 새기는가, 나의 욕심을 새기는가. 그는 명예욕과 집착을 발견하고 작업실 문을 나섰습니다. 비워내지 않고서는 결코 새로운 미소를 담을 수 없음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간절함이 독이 되어 마음이 지옥이 되었을 때 그는 비로소 망치를 내려놓을 용기를 냈습니다. 슬럼프는 끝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힘을 과하게 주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친절한 스승이었습니다. 제팔 부 뇌과학이 증명하는 무심의 기적. 현대 뇌과학은 장인의 시련을 생물학적으로 설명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은 편도체를 자극해 코르티솔을 방출하며 이는 미세 근육 조절 능력을 마비시킵니다. 뇌가 가장 창의적인 순간은 모든 통제 의지를 내려놓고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되는 멍한 상태입니다. 사십, 육십 세대에게 필요한 것은 지식의 습득이 아니라 이미 쌓인 경험이 자연스럽게 발현되도록 비움의 시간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질 때 정교한 작업 능력이 회복되는 이 원리는 장인이 도달한 무심의 과학적 실체입니다. 제구부 스승의 마지막 가르침, 칼을 버려라. 노스승은 장인의 일그러진 목판을 보며 칼을 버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기술에 대한 맹신과 내가 새긴다는 자아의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준엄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장인은 숲을 거닐며 바람과 나무의 무심함을 배웠습니다. 손목에 힘을 빼고 나무의 결이 이끄는 대로 자신을 맡기자 비로소 무심중 도달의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전해집니다. 나를 믿듯 너 자신을 믿고 힘을 빼라. 그 다짐 하나가 인생 대장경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제십 부 일상의 대장경, 사십, 육십의 새로운 판각. 인생의 후반전에서 시니어 세대는 과거의 성공 방식이라는 무거운 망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는 것이 고집이 되어 손목을 굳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관찰과 패턴 인터럽트를 통해 일상의 긴장을 해소하십시오. 비움의 공간을 허락할 때 여러분의 인생 이막도 장경판 전처럼 세월을 이기고 빛날 것입니다. 사십, 육십의 행복도는 성취보다 유연한 수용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고 힘을 뺀다라고 다짐하며 매일 십 분만이라도 애쓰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제십일 부 관계의 미소, 사람이라는 목판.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마음의 결이 존재합니다. 상대를 내 뜻대로 바꾸겠다는 욕심은 관계의 목판을 갈라지게 합니다. 상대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마음 근육이 경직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비움의 공간을 마련하여 상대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때 그 자리는 신뢰와 사랑의 통로가 됩니다.
오늘 당신이 사랑하는 이들의 가슴에 새길 표정은 무엇입니까? 힘을 뺀 자리에서 비로소 진정한 사람의 향기가 머물게 됩니다. 제십이 부 실패한 목판이 주는 위로. 판각소 구석에 쌓인 실패작들은 위대한 완성을 위한 정직한 데이터였습니다. 장인이 마침내 무심의 경지에 이르렀을 때 그는 그 실패작들이 자신을 인도해준 스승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완벽주의라는 망치를 내려놓고 실패의 조각들마저 인생 서사의 일부로 수용하십시오. 실패를 실패로 끝내지 않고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능력이 노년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망치면 다시 새기면 된다는 단순한 진리가 손목의 긴장을 풀어주고 기적 같은 미소를 완성하게 합니다. 제십삼 부 장경판전의 비밀, 비움으로 지킨 팔백 년. 장경판전이 대장경을 지킨 비결은 화려함이 아닌 비움과 통풍에 있었습니다. 위아래 크기가 다른 창문은 자연의 흐름을 막지 않고 부드럽게 흘려보냅니다. 인생에도 이런 바람길을 내야 합니다. 빽빽하게 채워진 욕심과 일정은 영혼을 질식시키지만 비움의 공간은 팔백 년을 버티는 힘을 줍니다. 바닥 아래 쌓인 숯과 소금처럼 내면의 기초를 비움으로 다지면 어떤 시련 속에서도 스스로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십사 부 당신의 마지막 미소는 무엇입니까? 죽음과 유산. 인생의 황혼에서 장인은 마지막 목판을 새겼습니다. 죽음은 두려움이 아닌 무심의 최종 단계이며 집착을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유산으로 남겨야 할 것은 이름이 아닌 당신이 도달한 평온의 미소 그 자체입니다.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느끼는 후회는 더 가지지 못한 것이 아니라 더 마음 편히 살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판각이라면 어떤 미소를 남기겠습니까? 소유욕을 비워낸 자리에만 영원히 썩지 않는 진정한 유산이 깃듭니다. 제십오 부 무심중 도달, 영원한 미소의 완성. 팔백 년의 시간을 건너온 장인의 미소는 말합니다. 인생 경전은 억지로 새기는 것이 아니라 비워낼 때 완성된다. 무심중 도달은 숙련의 끝에서 머리의 계산을 멈출 때 찾아오는 기적입니다. 애쓰지 말고 본래 자리에서 길을 찾으십시오. 무심하게 툭 힘을 빼는 순간 당신의 인생 대장경은 영원히 빛나는 걸작이 될 것입니다. 긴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만의 온화한 미소를 세상에 새길 시간입니다.